여러분, 아침 식사 전에 배가 너무 고파서 아무거나 드시는 분들 잠깐. 오늘은 아침 공복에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을 알려드릴 거예요. 잘못 먹으면 속 버리고 하루 종일 불편할 수 있거든요. 첫 번째, 토마토. 토마토는 위산 분비를 촉진시켜요. 빈속에 먹으면 위산 과다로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으니 조심. 두 번째, 우유. 우유 속 유당은 빈속에 들어가면 소화가 잘 안 돼서 배탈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다는 사실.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. 세 번째, 귤. 귤도 토마토처럼 위산 분비를 촉진해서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어요. 상큼한 귤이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다니. 고구마. 겉보기엔 멀쩡해도 고구마는 빈속에 먹으면 위장에서 가스를 발생시켜요. 빵빵해진 배는 생각만 해도 답답하죠. 아침 공복에 뭘 먹느냐에 따라 건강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 이제 아시겠죠? 오늘 알려드린 음식들 꼭 기억해 두시고 건강한 아침 맞이하세요. 그럼 오늘 하루도 파이팅!